오케이, thank you. 오, 오케이, thank you.
4달러.
오, 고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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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급.
4달러.
어이씨, 고급 왜 나오다 말아.
오케이, thank you.
오, 벌써 10개야. 고급, 고급. 우, 우, 우.
4달러.
아, 안 돼, 안 돼. 고급 달라고, 마.
4달러.
고급! 고급, 고급 좋아.
오케이, thank you.
고급. 시공 좋아. 시공! 시공으로 빠지자.
4달러.
여러분, 시공하세요. 으아!
4달러.
트랙에서 시간을 돌려주세요, 젠장.
오케이, thank you.
이래서 COC. 응?
4달러.
COC? 와, 황금대 50개 많이 준 거 아니야?
4달러.
100개도 주네? 고급 상자, 고급 상자. 나 고급 상자가 필요해.
오케이, thank you.
다 필요 없어, 씨. 이상한 거 주지 마.
4달러.
제발, 고급 상자 100개 가져다. 100개 가져다. 100개면 그래도 한, 최고급 한 20개 뜨겠지.
4달러. 오케이, thank you.
여러분, 채팅창 잘 못 들어 죄송해요.
4달러.
우주게이 히틀러?
4달러.
뭐? 우주게이? 허, 여러분.
오케이, thank you.
우주게이 히틀러?
4달러.
뭐야? 히맨?
4달러. 오케이, thank you.
이거 나 저작권 걸리는 거 아니야?
And so I cry sometimes when I'm lying in bed just to get it all out. What's in it?
나 이거 저작권 걸리는 거 아니야? <laughs> 누구야, 이거?
And so I wake in the morning and I step outside and I take a deep breath
자, 즉석에서 네, 번역해드릴게요. 네. 참.
and so I cry sometimes when I'm lying in bed just to get it all out.
나는 침대에 누워 벗고 나는 내기 위해.
What's in my head.
오, 잘 떴다.
And so I wake in the morning and I step outside and I take a deep breath and get
나는 시워화존 이제 잘 뜬다! 이야, 가자! 이게 미친 거냐? 무슨 일이 일어난 거죠? 헤이, 헤이. 오, 보물상자! 오, 고급! 고급! 이게 바로 고급 시계! 고급! 고급! 고급 2연속? 제발 고급. 아, 이딴 거 주지 말고. 나갔다 들어오죠? 고급! 시공! 시공 좋아! 헤이, 헤이. 어, 뭐야? 렉 걸리고 난리야. 제발. 하나님, 알라신, 부처님, 아무나 다 도와주세요. 렉 걸리지 마요. 잘 떴단 말이야. 아, 지금 벌써 34개란 말이야. 아씨. 죄송해요. 그리고 눈 노력했지. 난 세상에 다 노력합니다. 오, 3개가 떴어! 오씨, 깜짝 놀래라, 씨. 오씨, 뭐야. 죄송해요. 이거 설레발 치는 게 다 이유가 있었는데, 고급상자 더럽게 안, 아, 엄청 안 뜨는 거예요?
And he prays.
오! 좀만 더 연속. 아, 이게, 씨, 뭐, 축구판 부엌이 하는 거 말이야. 제발. 오, 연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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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급! 고급 시계! 안 떠, 갑자기. 아, 10개 하나 나왔어, 지금.
What's going on? 뭔 일 일어난 거지? 오, 3개! 진짜 미쳤다. 아, 씨, 갑자기 안 떠. 자, 쉬었다가. 우와, 고급 시계. 오, 3개, 4개 연속! 와, 미쳤다, 씨. 이 노래 좋아! 가자, 시공으로! 가자! 아, 갑자기 안 떠. 잠시만 쉴게요. 와, 55개? 거의 지금 2개 하나 뜬 거죠, 이건? 한 3개 하나? 어우, 이 노래 무서워. 이거 뭐야? 그건 또 뭐예요? <laughs> 탈모로 파티? 나 이거 저작권 오늘 제대로 걸린 거 아니야? 자, 나 몰라, 이제. 뜨면 돼, 그냥 뜨면 이거 저작권 뭐, 안 몰라, 뭐. 탈모로 파티 갑시다. 이건 뭐야? 탈모로 파티? 나 이거 걸리는 거 아니야? 모르겠다, 이제. 걸릴 것 같은데?
뿌리며 살지. 자신에게 실망하지 마. 모든 게 많을 순 없어.
눈을 열어.
덜 빠진 내일이면 돼. 탈모는 죄가 아니야.
잘 안 떠, 이거. 파티 띠리띠리띠리띠리띠리띠리리. 안 뜨잖아, 이거, 씨. 탈모로 나와요. 자, 여러분, 네, 탈모로 나와요. 네, 엎드려요. 네, 네, 반가워요. 네, 다 못 읽어드려서 죄송합니다. 탈모로 나와요. 잘 안 뜨네. 그 우주게이가 최고네. 역시 게이가 우주 최고. 아니, 잠깐만. 오케이? 그거 말한, 그 뭐야. 우주게이 히맨이 짱이네. 자, 우주게이 히맨 갑니다.
And so I
아.
And so I wake
아침에 일어나서 고급 상자를 뜯어요. 나는 오버워치 망했어. 이거 몇 개 안 들어가. Going. 오, 이전다. 가자. 이거다. 이거다. 제발 고급 시계, 고급 나오라고. 고급이다. 이때다. 나죠. 다이아가 이렇게 나와. 고급 3개, 고급 3개. 와, 씨, 미쳤다. 잠깐만. 오, 와, 고급 터진다. 다이아 그만 줘, 씨. 25요. 몰라. 예, 예. 헤이, 예, 예. 아스메. 오, 고급, 고급, 고급. 오, 고급 달라고, 고급 달라고, 고급 달라고 막. 아우, 안 돼, 안 돼. 멈춰야 돼, 멈춰야 돼. 찌, 떴다, 떴다, 떴다. 고급 떴다. 고급. 이 노래가 짱이야. 고급이 두 개당 하나씩 떠. 아, 진짜 협곡이죠? 아, 목표가 100개인데. 고급 상자 100개. 고급 상자 100개.
난 기도해요. 오, 기도합니다. 우주의 힘을 사랑해요. 아, 게이 아닙니다. 오, 황금다이 엄청 뜨네. 뭐야, 미친 거 아니야? 오, 고급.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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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3연속, 4연속, 5연속. 우주계 사랑해요. What's going on? 와! 이래도 되는 거야? 이야, 이래서 이제 용수님은 개, 아닙니다. 욕한 거 아니에요. 와우! 너희 감정 어떻게 숨기는지 배우는 거야. 군간? 아, 제발 6개만 더 뜨세요. 6개만. 마지막 4달러 하겠습니다.
4달러.
4달러!
4달러.
아씨.
오케이, thank you.
으아! 으아, 4달러다. 4달러!
4달러.
오, 4달러 사랑해. 오, 4달러도 짱이야.
4달러.
좀만 더! 좀만 더 힘내!
오케이, thank you.
2개만 더 뜨면 돼, 2개만.
4달러.
와, 100개 가겠다. 이거 확률 좋은 겁니까?
4달러. 오케이.
Thank you!
4달러.
4달러! 하나만 더.
4달러.
4달러!
오케이.
Thank you! 됐다!
4달러.
아, 여러분 봤습니까? 이게 바로 대잭팟 클래스입니다. 네, 283개에서 네, 2개당 거의 하나, 3개. 여러분, 이거 잘 뜬 거 맞죠? 잘 뜬 거 맞죠? 진짜. 아니, 선물 상자 283개에서 101개가 떴어요. 인간적으로. 떨려! 마룡 갔어! 아, 제발! 내 마룡철, 마룡 대내의 전두엽. 할고 싶다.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마룡 갔어! 자, 여러분. 하하하랑. 아, 죄송해요. 네, 추천 받습니다. 101가지 강아지. 네. 현재 시청하시는, 응? 왜 이걸 79분이나 보시지? 부금 버프 지리고요. 네. 탈모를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여러분. 네. 네. <laughs> 아, 네, 루미너스님, 여미님, 요한님, 세연아 충님, 김태양님 반갑습니다. 아, 잠만, 101은 IOA? 마블 자, 여러분. 네, 현재 시청하시는 8분. 네. 네. 여러분, 기분 좋으니, 네, 좋아요. 네, 하나씩, 네, 눌러주시면, 네. 네. 치료 안 걸림. 찡긋.
아, 네, 반가워요. 엄지장님, 박준영님, 박근님, 네, 지훈이님 반갑습니다. 현재 좋아요 감사해요. 좋아요 누르면 뭐가 좋은지 모르고 그냥 제 기분이 좋아요. 101마리 강아지죠? 네. 우주잭팟 마룡맨 앙치르띠? 헐, 대박. 자, 여러분, 자, 이번 부금 뭐가죠? 네, 저작권 걸리면 앙돼요. 네, 알겠습니다. 이 노래 가보겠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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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이거 해보겠습니다. 자, 우주 게이는 사랑입니다. 아, 뭐야, 뭐 이상해졌어? 저 이상한 사람 아닙니다. 네, 이거 한번 켜볼게요. 이거 NCS다. 아싸, NCS 사랑해요. 오! 꼭쪽! 오씨! 죄송해요. 백스민! 가즈아! 제발! 막 고급 상자! 아, 잠깐 멈춰요. 두 개야. 아직 기분 좋아. 엄청 잘 뜬 거야. 으차! 오, 또 떴어! 으차! 빙솔룡은 뭐 어디다 쓰는 거야? 으차! 꿍부? 으차! 오로는 다 있었마! 안 해. 뿡뿡! 오, 뿡뿡이! 뿡! 뿡! 한 번씩 나갔다 오면 최고네. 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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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랙 티어 드래곤 어디다 써먹는 거야, 이제? 화랑은 또 어디다 써먹는 거야, 이거? 오, 최고급이다! 하나만 더 주세요! 하나만 더! 루돌프 드래곤 어디다 써먹는 거야, 이거? 아, 나 몰라, 마. 스플렌터 드래곤? 뭐야, 여러분. 아, 몇 개 안 떠. 안 돼, 안 돼. 여러분, 게이가 필요해. 아, 우주게이 힘이 필요해. 이거 버틸 수가 없어. 여러분. 여러분. 아, 솔직히, 너무 떨려서. 아, 그래도 형체는 보여야죠. 이? 이? 빙솔령은 뭔데요? 빙솔령은 뭔데요? 뭐 어디다 먹는 거야? 아이스크림이에요? 잘 몰라요. 자, 여러분. 여러분, 우주게이가 짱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괜찮아요. 네, 빨리 갑니다. 네, 좋아요 누르 몰라마. 아, 죄송합니다. 지금 반말한 거 죄송합니다. 제가 원래 반말 안 하는데, 자, 저 뭐라 그랬지? 뭘 했지? 잠깐, 노래 하나만. 노래 하나만. 이가 뭔데? 이가 뭔데? 아, 나 꿈에서 봤어. 이. 이. 이? 이. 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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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빽. 와, 잘 안 뜬다. 근데 하나 떴다. 이! 이! 안 해, 마. 그냥 우리 우주게이 힘을 믿죠. 갑시다. <laughs> 바로 뜬다. 2연속, 3연속, 4연속. 와, 미쳤다, 씨. 우주게이를 믿어, 여러분. 예, 예. 와우. 진짜 미쳤다. 와! 뭐라고 짓거리는지 모르겠다. 난 심호흡하면서 질러봐요. 그런 기분 좋아져. 좋아, 좋아, 좋아. 소잉왕 호메시. 난 말하죠.
왜 갑자기 안 떠? 내가 그랬잖아. What's going on? What's going on? What's going on? What's going on? 3개! 와. 잠깐, 이게 설렘을 떠는 게 아니에요. 진짜 잘 안 나와요, 평소에. 와, 18개? 20개만 해도 괜찮아. 20개만. 베가본드 되고 어디다 쓰지 몰라요. 오, 3개, 3개, 4개, 5개! 이래 되는 거야? 그냥 노력하지. 난 노력해. 모든 걸 노력해. 보이게 뜨려고. 난 언제나 노력한다고요. 이런 제도 속에서 말이죠. 야! 푸딩고에 triple S 만들겠다. 난 기도해요. 자, 이제 나옵니다. 14개 연속으로 합니다. 혁명을 위해서! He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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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What's going on? 와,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Just keep it inside.
여러분들이 평가해주세요. 와, 여러분, 와, 여러분들 평가해주세요. 몇 개 정도면 잘 뜨는 거예요? 283개가 101개 됐고요. 그리고 30개 됐습니다. 잘 뜬 편입니까? 심지어 연속으로 막 떴죠? 여러분들이 실제로 봤죠? 여러분 눈앞에서 본 겁니다. 현재 시청하는 104분? 응? 응? 104분 좋아요 36개 감사하고요. 진짜 재밌었으면 눌러주세요. 저도 지금 미칠 것 같아요. 이 노래 게임할 때 좋아요. Difference Heaven 너무 빨라서 못해. 깍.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갑니다. 턱. 네, 원파크님 감사합니다. 겔 잘 뜬 거. 잠깐, 40개 정도가 돼야 돼요? 근데 그렇게 안 뜨던데. 제가 해본 결과 하루에 10개 먹으면 하나 뜰까 말까였거든요. 물론 2개 먹은 적, 하나 뜰까 말까? 근데 그래도 뭐 40개 해야 되는데 30개면 나쁘진. 근데 솔직히 101개 뜬 게 대단한 거 아닙니까? 좀 몰라요, 솔직히. 죄송합니다. 너무 놀래 딸꾹질 나죠? 아, 잠시 드링킹 좀 하고 올게요. 약 빨고 하니까 좋네요. 아, 오늘 저작권 제대로 걸리겠다. 인생 몰라. 나중엔 노래 입혀야겠다. 자, 아모르 파티가 어딨어? 자, 가봅시다. 가봅시다. 갑니다. 아모르 파티 딱 10개만 가볼게요. 연속으로 갑니다. 안 멈추고 갈게요.
띵띠리띵띵 띵띠리띵띵 띵띵띵띵 띵띵띵띵 띵띠리띵띵.
산다는 다 그런 거지.
건 그런 거지. 어느 날 두말은 없어.
누구나 빈손으로 와 소설 같은 한 편의 얘기 세상에 뿌리며 살지.
눈으로 난 제발 마룡 좀. 안 했마 씨.
자신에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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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안돼. 우주계가 최고야. 안 되겠어요. 여러분, 안 되겠어요. 게이 할래요. 아니. 노래 말한 거예요. 노래 말한 거예요. 노래 말한 거예요. 저 게이 아니에요. 자, 갑니다. 갑시다. 네, 반갑습니다. 김동희님. 많은 분들 지금 몇 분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뒷담하는데 감사합니다. 왕재미 하나 떴네요. 좋은 건지 모르겠어요. 누나는 생일 조각. 마룡 제발! 뭐 이상한 거만 잔뜩 떠 씨. Back, drag, boom, back, straight. Shit. What's going on? 안 뜬다. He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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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Hey, yeah, yeah. What's the rain? What's going on? 아우, 다이아 2000개네? 좋은 건가? I say, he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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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Hey, yeah. What's going on? Alone? 응? 응? 좋은 거예요? 나오지마 누구야? 엎드려요. 진짜 게이들아. 아, 그게 아니고. Alone. 마시멜로 alone이에요? 뭐 alone이 왜 이렇게 많아? 다 혼자 있고 싶어나. 누구 alone이에요? 엘렌 워커 말하는 거예요? 엘렌 워커 해야지.
Hey, listen.
Hey, listen.
Are you there?
Are you ready? 아니요. 나 하나 남아서 미칠 것 같거든요, 지금.
I wanna know, am I losing my
해마루. 아자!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아우, 씨, 다 떨어졌네. 젠장, 스킬로 좀 깨졌어. 씨. 존시나가 뭐예요? 네. 자, 여러분, 네. 이득인지, 네, 똥인지, 네. 뭔가요? 네. 마룡은 개뿔 그냥 돈 주고 살걸 이런 젠장 변비라고 아, 아닙니다. 자.
언론, 엘렌 워커의 언론이었어요. 언론이요? 언론이었어요. 이건 좀 좋아 보이네요. 내 돈, 내 돈. <laughs> 시타일 잘가, 씨. 이거 SS네. 이거 트리플 쓰면 안 되겠다. 나 마리옹이 얻었는데, 이게 뭐야, 이게. 오, 넌 좀 멋있다. 찡긋. 잘 가요. 내 사랑. 현재 시청하시는 101번 좋아요. 아주 더럽게도 많이 떴네요. 네. 나 울 거야, 이씨. 아, 눈물 나. 아, 진짜 눈물 나. 아, 인생 그지가, 아, 아닙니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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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가 6,000개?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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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laughs> 아, 잠깐만. 아, 미쳤네. 골드가, 씨. 저 봤어요? 골드 900만쯤에 다이아 1000 몇 개였는데 지금 골드가 2000만에 아주 다이아가 넘칩니다. 아, 미친 거 아니에요? 네. 죄송합니다. 레벨업 955개. 각성 어딨니? 각성이 내가 누가 있냐? 라파엘? 이야, 각성 160개. 캡슐은 제가 이제 고신이가 있죠? 와우, 400개. 아주 넘치네, 아주. 네, 아주 감사합니다. 자, 뭐 얻었나 한번 구경해볼까요? 저도 궁금한데. 자, 현재 시청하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laughs> 대박. 육성각이다. <laughs> 야, 아르아의 뿔 먹었고요. 네, 아르아의 깃털. 이런 거나 황금 100 주고 잠깐, 황금이 얼마? 아르아의 뿔 14가 주네. 야, 이거 왜 이렇게, 이거 어디다 써, 이거. 14도 주고, 뭐, 10, 뭐야, 이거 뭐야. 15는 없어, 근데? 아, 죄송합니다. 이제 배가 불렀죠? 이거 뭐 이리 많아, 이거. 야, 이거 뭐죠, 이거? 응?
응? 아, 네. 이거 일단 여러분 지금 알보거든요? 알보거든요? 네. 좋은 거 알려주시면 제가 복붙해서, 네. 네, 한 번에 알려주시면, 네, 제가 꼭 키울게요. 정말 좋은 거. 기준은 포메쿨 이상. 포메쿨보다 좋거나 같거나 상관없습니다. 아, 그냥 제가 팔면 비싸요? 그래? 자, 일단 내려갈게요. 일단은 베가본드 드래곤, 스플린터 드래곤 일단 스샷 찍을게요. 저도 모르니까. 진짜 몰라요. 하나도 몰라요. 뭐야, 저건 어디서 얻었어? 응? 루돌프 드래곤. 네, 뭐 어디다 쓰는 거죠. 네. 그리고 와일드 드래곤, 좀비 드래곤, 빙설용 뭐 하나씩 떴는데 도감작하라는 건가? 그리고 화랑. 응? 그랑 이거 다 좋아, 다 좋아. 뭐야 이거? 씨. <laughs> 페르마타 5개. 씨. <laughs> 아, 그래서 딱 하나 떴네. 푸딩고는 제가 지금 트리플 되네. 싹 다 팔면 되네 그냥. 팔긴 팔려요? 네, 좋은 건지도 모르겠다. 이거가 이제 야, 진짜 그랑세이버 하나밖에 못 만드네. 아, 이게 무슨 뭐 페르마타는 뭔데 이렇게 많아. 그랑가 아그 SS 그랑세이버 아그나다 처발리게 패버릴지도. 아, 그래요? 네. 그리고 뭐 기타 짜질구란 게 짜질구를 해야 되는데 이게 두 개나 떴네. 페르시안 결정은 미쳐 날뛰고요. 디트도 4개 먹었네. 뭐 부스러기는 어디다 쓰는지 모르고. 뭐야 이거 보석이 왜 이렇게 많아졌어? 나 이거 하나 있었는데? 응? 응? 이게 뭐지? 응? 뭐가 많이 늘었다? 넌 왜 두 개니? 아주 피스메이커 아주 그냥 다 모았구만 이거. 아주 삼총사로 그냥 지구를 방해해도 되겠어. 어휴. 어? 라파엘도 떴네? 마법전사 라파엘? 이거 뭐야? 우리 라파엘 옷 입혀줄게요. 과연 얼마나 귀여워질지. 라파엘 뾰로로 뿅! 응? 정의 이름으로 널 용서치 않겠어! 치루빔! 아, 죄송합니다. 아, 빡쳐서 그런 게 아니고 너무 어이가 없어요. 이야, 이런 것도 있구만. <laughs> 진짜. 치루빔! 네, 정의 이름으로 치루를 용서하지 않겠습니다. 아, 치루? 뭐라고 하는 거야, 지금. 정신이 공허하죠? 자, 일단은 전설 장신구는 뽑죠. 몇 개나 떴니, 근데? 전설 장신구는 어디서 봐야 돼? 자, 여러분, 우리 방에 스파이가 있어요. 네, 마룡을 뿌려달래요. 나 한 10개 떴으면 하나 뿌렸겠다. <laughs> 반가워요.